어른이 되면 어른이 되면 한없이 높이 높은 나무에도 쭉쭉 뻗은 가지도 쉽게 닿겠지. 어른이 되면 어른이 되면 어른이 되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맴돌던 어려운 질문도 풀릴 거야. 내가 어른이 되면 어른이 되면 몰라 실컷 마시고 잠도 늦게 잘 거야. 또 출근도 내 맘대로. 아침이 오면 눈을 다 빠지고 밤새서 만화책만 볼 거야. 다 괜찮겠지. 어른이니까. 어른 되면 어른이 되면 어른이를 대신하며 눈치코치하지 말고 맞서야 해. 옳지 않아, 옳지가 않아. 똑바로 해야지. 그 누구도 나 대신에 해주진 않지. 내 손으로 바꿔야지 나의 얘기. 때론 너무 필요해 약간의 똘끼.
구더기들.
자리에 앉아주세요. 네, 촬영 가능합니다. 예쁘게 찍어주시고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최정원입니다.
고맙습니다. 아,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날입니다. 아, 비영어권 아시아 초연, 그리고 어, 한국에서 처음으로 뮤지컬 마틸다가 아, 올려지게 만들어준 신시 컴퍼니의 창립 삼십 주년을 축하하는 날이니까요. 네, 아, 영국 웨스트엔드와 서울 역삼 엘지 아트센터에서 동시에 공연되고 있는 뮤지컬 마틸다. 아, 아마 신시 컴퍼니가 아니었으면 오늘 저희 배우들 스태프들이 이렇게 멋진 공연을 어, 해내지 못했을 듯 싶습니다. 여러분의 함성과 박수로 신시 창립 삼십 주년을 축하해볼까요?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뮤지컬과 또 연극 역사의 중심에 서 있는 신시 컴퍼니는 이 모든 감사와 공을 아, 바로 여러분들, 관객분들에게 돌려드리고 싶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다 챙기셨을 거예요. 전 세계 어디에도 없는 무릎 담요. 네, 정말 아름답더군요. 하와이나 괌에서는 절대 쓸 수 없는 대한민국에서, 아, 그리고, 아, 조금 따뜻한 나라에서 말고 추운 나라에서 쓸 수 있는 무릎 담요는 아마 여러분들에게 큰 선물이 됐으리라 믿습니다. 어, 앞으로 신시 컴퍼니는 삼십 년마다 한 번씩 이렇게 축하 파티를 한다고 합니다. 저는 건강하다면 한 번 더 이 무대에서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 어린 멋진 배우들은 세 번 정도는 아, 이 삼십 주년을 맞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좋은 작품을 만들어주고 또 좋은 공연을 할 수 있게 터를 만들어주는 신시 컴퍼니야말로 대한민국의 가장 아, 멋지게 박수받아야 될 그런 컴퍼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함성과 그리고 또 여러분 마지막에 박수로 저희 모든 배우들과 스태프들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